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벌써 오월이에요. 큰일 났어. <laughs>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번 스프링 영상에서 반응이 진짜 너무너무 좋았던 가성비가 미치신 휘뚜루마뚜루의 정석 썸플레이스와 플레이스 스튜디오와 함께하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아니 요번에 서머 시즌도 진짜 예쁘고 활용도 높은 아이템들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요즘 핫한 디자인들을 그냥 싹싹 긁어다가 저렴하게 내놓은 듯한? 그리고 지금 오월 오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주말 특가로 기획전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가성비가 미쳤는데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이 기획전도 꼭꼭 구경 가보시고 앞으로도 여름 신상들 더 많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 두 브랜드 신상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이거 안 나눠드릴 수 없잖아요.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 가져왔어요. 영상 보시고 간단한 감상평 댓글로 달아주시면 원하는 아이템 한 가지 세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다양하게 가져와 봤거든요. 꾸안꾸하기 좋고 돌려입기 좋은 아이템들 모아봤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첫 번째 아이템은 뷔스티에 레이어드 티셔츠인데요. 저는 깔끔하게 블랙 와이드 팬츠랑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이렇게 깔끔한 로고 티셔츠를 뷔스티에랑 레이어드한 듯한 아예 붙어서 나온 이런 티셔츠인데 요즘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일단 여기 위에 붙은 티셔츠가 재질이 되게 좋아요. 목도 탄탄하니 안 늘어날 것 같고 팔뚝 쪽은 또 여유있게 나와가지고 팔뚝살 커버도 되고 여기 뷔스티에 부분은 엄청 짱짱해요. 이렇게 스판기가 있어가지고 군살을 딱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뭔가 깔끔하니 은은하게 힙한 이렇게 하의를 컬러를 맞춰가지고 입어주니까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면서 딱 요즘 핫한 스타일. 근데 진짜 진짜 저렴하고 다른 컬러들도 이렇게 활용도 높은 컬러들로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두 번째 룩에서는 세 가지 아이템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부클 반팔 니트인데 이런 재질이에요. 뭔가 몰랑몰랑해 보이는? 지금 딱 입기 좋은 흔하지 않은 재질인데 그래서 이런 베이직한 컬러로도 재질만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재질은 귀엽지만 핏은 또 깔끔해가지고 여성스러운 듯 하면서 귀여운 느낌도 낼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다른 컬러들도 이렇게 있고 딱 흔하지 않은 기본템. 이 니트랑 매치한 스커트가 이건데 귀엽죠? 이거 핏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두 개 너무 잘 어울리죠? 키치한 느낌 내기 좋은 딱 그런 디자인인데 일단 이 연청 색감도 되게 예쁘고 뒤에는 이렇게 레이스 이런 디테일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약간 스판기가 있어서 그런지 착용감이 되게 편했는데 이게 참고하셔야 될 거는 좀 많이 짧은 편이에요. 요즘 또 이런 짧은 스커트가 유행하다 보니까 다 짧게 짧게 나오잖아요. 이런 짧은 기장 즐겨 입으시면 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나는 짧은 스커트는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컬러는 뒤에 나옵니다. 다음으로 이 스커트랑 이 니트랑도 매치를 해봤는데 제가 이런 그린 색감 진짜 좋아하거든요. 연청이랑 진짜 잘 어울리죠. 완전 여름 그 자체 아닙니까? 이것도 부클 니트인데 앞에 보여드린 니트랑은 좀 다른 재질이에요. 이게 조금 더 거친 느낌? 그래서 얘는 좀 더 시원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나요. 핏은 이거는 세미 오버핏이라서 재질도 그렇고 핏도 그렇고 앞에 보여드린 니트보다 좀 더 편안한 느낌으로 귀엽게 입을 수 있어요. 다른 컬러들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죠? 다음은 완전 힙한 조거 팬츠예요. 뭔가 댄서 같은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나일론 팬츠인데 베이지빛에 이렇게 블랙으로 라인 포인트가 들어간 완전 완전 힙한 팬츠예요. 끝에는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여서 연출할 수 있고 허리는 밴딩이라서 완전 편하고요. 바지에 주머니 없으면 진짜 불편한 거 아시죠? 주머니 당연히 있고 조이는 끈이 이렇게 안쪽에 있어요. 숨겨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봤을 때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이렇게 핏한 상의랑 입어도 예쁘고 오버한 상의랑 입어도 되게 힙하게 예쁠 것 같아요. 컬러는 이렇게 있고 핏 진짜 진짜 예쁘죠? 되게 편하고 힙하고 다 하는? 다음은 제가 완전 완전 사랑하는 카고 스커트인데요. 이거 완전 예쁘죠? 요즘 아주 아주 핫한 low-rise 카고 스커트 디자인이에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속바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포인트거든요. 속바지 있는 거. 이게 요즘 나오는 low-rise 스커트들처럼 기장은 완전 짧아요. 근데 또 속바지 내장돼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좋고 재질도 빳빳하니 완전 좋거든요. 근데 가격이 진짜 가성비가 진짜 너무 좋아요. 보세랑 거의 비슷한데 이런 재질이라니. 이게 양옆으로 포켓 이렇게 있고 저는 제가 배를 못 내놓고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상의를 크게 입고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니폼 스타일 맨투맨이랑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약간 요즘 봄이 갈랑말랑 하잖아요. 딱 요즘 열심히 입어줘야 되는 그런 룩입니다. 컬러는 이거랑 블랙이랑 있어요. 다음은 이런 키치한 스타일 스커트는 아까 보여드렸던 연청 스커트의 흑청 컬러고요. 이 컬러도 너무 예쁘죠? 그 위에 입은 니트 소개해드릴 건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거든요. 이렇게 카라 모양 넥이 넓고 둥글게 빠져가지고 넥라인이 일단 답답해 보이지 않아서 좋고요. 이 팔 부분이 이렇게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팔뚝도 얇아 보이면서 허리 부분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데 재질이 얇아가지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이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린넨 소재가 잘못하면 되게 싸 보이고 쭈글쭈글해 보일 수 있거든요. 뭔지 아시죠? 근데 이거는 핏도 되게 군데군데 이렇게 잡아주면서 뭔가 패턴이 조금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디테일도 있고 질 좋은 린넨 소재예요. 이것도 핏 되게 예쁘죠? 컬러도 이렇게 다양하고 이 흑청 스커트랑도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다음은 흔하지 않은 밀리터리 룩입니다. 먼저 이 카모플라주 카고 스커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흔하지 않고 예뻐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카고 스커트의 끝판왕 느낌이죠. 진짜 유행은 돌고 돈다더니 저 초등학생 때 이런 밀리터리 룩이 유행했었거든요. 보거 팬츠인데 이런 패턴에 주머니 막 달린 바지들을 엄청 많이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이게 돌아오네요. 신기해라. 이거는 이렇게 양쪽에 주머니 보이세요? 보호색을 해가지고 안 보여요. 주머니 양쪽에 이렇게 있고 뒤에는 밴딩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입었을 때 되게 편한 스커트예요. 핏 되게 예쁘죠? 딱 요거는 패턴으로 포인트 주기 좋은 컨셉 확실한 스커트예요. 그리고 위에 입은 거는 이것도 핏 딱 각 잡힌 게 깔끔하죠? 이렇게 시원한 린넨 소재에 two-way 당연히 가능하고요. 왼쪽 허리 쪽에 로고가 박혀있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베이직하면서 포인트 되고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색감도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리고 다른 컬러들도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서머 시즌 아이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이번 서머 시즌도 너무너무 예쁘죠? 무엇보다 진짜 가성비가 진짜 대박이니까 이런 꾸안꾸 스타일 좋아하시면 더보기란에 링크 들어가셔서 다른 아이템들도 꼭꼭 구경해보시고 구독자 이벤트도 꼭꼭 참여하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예쁜 옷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